2026학년도 9월 평가원 모의고사 8번 문제 풀이하겠습니다. 색 등급도의 해석과 관련된 문항이네요. 그림은 서로 다른 두 성단 가와 나의 색 등급도를 나타낸 것이다. 이 자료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하고 묻고 있네요. 그럼 자료 분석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림 가는 주로 주계열성으로 이루어진 산개성단이고요. 그림 나는 대부분의 별이 주계열성 단계를 떠나 거성 단계로 진입한 구상성단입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자료 분석을 바탕으로 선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기역, 주계열성이 차지하는 비율은 산개성단이 가가 구상성단인 나보다 많기 때문에 틀린 설명이고요. 니은, 그림 가에서 별 기역의 색지수는 약 0.5 정도입니다. 이때 자료에서 V등급이 몇이에요? 약 10 정도로 주어졌습니다. 그러면은 밑에 한번 풀어볼게요. B 마이너스 V는 0.5에서 V등급이 몇이요? 10등급이라 했습니다. 그럼 여기서 대입을 야무지게 하면요. B등급을 약 10.5등급으로 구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니은 맞는 설명이겠네요. 디귿, 주계열 맞추기에 대한 선지입니다. 그림 가에서 색지수가 0.5인 별의 V등급은 10등급인데요. 그림 나에서 별의 색지수가 0.5인 V등급은 약 19.5 등급 정도가 나타납니다. V등급이요. 거리지수 공식이 M 마이너스 M는 마이너스 5 플러스 5 로그 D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는데요. 이때 색지수가 같은 주계열성은 절대등급이 동일하기 때문에요. 절대 등급을 같다고 두면 겉보기 등급이 작을수록 성단까지 거리가 가깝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가성단이 나성단보다 가깝기 때문에 디귿선지는 맞는 선지입니다. 그러면 니은과 디귿만 맞는 선지이기 때문에 다 몇 번이요? 4번입니다.